안녕하세요. 별이에요. 지난번 영상에 126 기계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 드릴 말씀은요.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죽지 않고 연속해서 승리를 하는 연승하는 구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별이는 연승을 버려야 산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블랙잭을 하면서 연승 구간에 돈을 따지 못하면 도대체 언제 돈을 따냐고 그렇게 질문하고 그렇게 의심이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럼 반대로 연패 구간을 생각해 볼까요? 연패 구간에 들어섰을 때, 아, 두 번 죽었는데 이번엔 주겠지. 세 번 죽었는데 이번엔 주겠지. 아, 네 번 죽었는데 다섯 번째는 당연히 먹는 거 아니야? 결국 그러다가 12연패, 13연패, 아니 17연패도 있을 수 있어요. 17연패를 30만원씩 풀베팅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그냥 단순하게만 계산해도 510만원인데 거기에 더블 다운과 스플릿까지 있었다면 대체 얼마를 잃은 걸까요? 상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잃은 돈은 더 이상 max 베팅 외에 때릴 수 있는 금액이 없기 때문에 본전을 회복할 수 있는 희망이 전혀 없고요. 그날 잃었던 돈을 찾기 위해서는 한 달 동안 열흘을 풀로 꽉 채워서 들어가야지 겨우 본전을 찾아올까 말까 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연승할 때만 max bet으로 풀로 때리고 연패하면 베팅 안 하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야 이게 연승인지 연패인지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별이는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했냐면요. 그날 만약에 내가 정해놓은 베팅이 10만원이다 또는 15만원이다 또는 난 무조건 만원, 30만원 베팅만 할 것이다 라고 정해놨다면 미니멈 베팅이 아닌 공격 베팅을 해서 내가 승리해서 먹었다는 전제하에 먹은 다음 판은 무조건 미니멈 베팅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굉장히 쉬울 것 같지만 막상 실전 게임에 들어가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굉장히 어려운 베팅이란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미니멈 베팅을 했는데 장장을 받았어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 이 역시 이거 연승일 줄 알았는데 괜히 10,000원 갔잖아.
또는 블랙잭이 바로 날아옵니다. 그럼 아우, 내가 이거 30만원 갔으면 지금 45만원 먹을 수 있었는데 아우, 10,000원 가가지고 겨우 15,000원밖에 못 먹잖아. 그러나 우리는 장장을 받았는데 딜러가 블랙잭이 나오거나 아니면 로우 깔고 무조건 이번엔 먹었겠다 생각했지만 21을 꽂아서 죽기도 하고요. 나를 블랙잭 줘서 아, 안타깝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딜러도 블랙잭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이런 경우라면 30만원 풀로 베팅해서 겪는 것보다 미니멈 베팅인 10,000원을 베팅해서 겪는 그런 쪽이 훨씬 멘탈 부분에서도 좋은 거고요. 그리고 절대 약오르거나 더 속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말한 내용만 듣고도 뭔가 팝콘이 튀기고 뭔가 얻어지는 게 있었다면 앞으로 블랙잭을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하게 발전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블랙잭에 관해서 얘기하다 보면 참 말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다음 영상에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